네, 안녕하세요. 잭윌슨입니다. 네. 이 게임은 케플러 삼공사이라는 게임이고요. 우주를 탐험하는 엄- 어마어마한 게임입니다.
네, 갓게임.
네, 갓게임, 갓게임, 갓게임 인정. 자, 저도 안 해봤어요, 근데. 재밌을 것 같아. 여기가 태양이에요. 태양이고, 그, 여기서 이제 시작해서 우리가 왜 태양에서 시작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태양에서 시작해서 이 우주를 탐험해서 점수를 가장 많이 먹으면 이기는 게임이고요. 이렇게 그, 네, 태양계에 제일 가까운 근거리가 있고, 그 다음에 약간 그 중거리가 있고, 그 다음에 원거리가 있어요.
태양계.
그래서 처음에 근거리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근거리에 있는, 아, 요거 삼 인 세팅 해가지고 지금 뭐 들어가는 거에서 랜덤으로 까는 건데, 요 근거리에 있는 애들은 다 뒤집고 시작을 해요. 이렇게 근거리, 여긴 아니죠. 여긴 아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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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게임은 총 십육 라운드, 십육 라운드 동안 진행을 하게 되고요. 각 라운드는 요런 순서대로 일, 이, 삼을 한 다음에 한 라운드가 끝납니다.
네.
자, 그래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첫 번째로 시작하게 되는 건 진보 카드. 얘가 진보 카드거든요. 진보 카드 한 장을 공개합니다. 자, 카드를 까면 여기에 식민지, 뭐야, 뭐라고 써있어요? 행성이 가장 적은 플레이어는 아무 자원 한 개를 저, 재생할 수 있다. 자, 여기서 이제 자원 사용과 이 개념이 네 가지가 있는데, 태우기, 재생, 그다음에 사용, 생산, 이렇게 네 가지, 네 가지 개념이 있어요. 자, 자원 태우기는 뭐냐면은 내, 아, 생산부터. 자원 생산은 여기 자원 스토리지에 있는 자원을 내 행성 카드, 처음에 지구 카드밖에 없는데 여기 이렇게 하는 걸 생산이라고 불러요.
네. 네.
반대로 이렇게 하는 거는 사용이라고 불러요.
네.
태우기는 여기 있는 거를 일로 보내는 걸 태우기라고 불러요. 여기 없으면은 이거를 태워도 돼요.
네.
태우기라고 부르고 태운 거를 다시 일로 보내는 걸 재생이라고 불러요.
음.
자, 그래서 일단 처음에 진보 카드 한 장을 공개해서 이거는 마지막 정리 단계 때 진보 카드 효과 적용할 때 식민지가 제일 적은 사람은 하나 재생할 수 있다 이 뜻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동률이면은 모든 사람이 다 혜택을 받아요. 저 가장 적은 사람, 식민지가. 자, 식민지는 뭐냐면은 어, 여기 이제 카드를 가져와서 여기 이렇게 자기 앞으로 가져오게 되는데 이거를 식민지라고 불러요. 이건 좀 이따 설명할게요. 자, 그래서 아무튼 진보 카드 한 장 공개했으면은 플레이어 턴에서 주 액션을 하게 되는데요. 주 액션은 이렇게 아홉 개가 있어요. 아홉 개 액션 중에서 선부터 원하는 거 A, B, C를 다 하면 돼요. 선부터. 자, 일단 주 액션은 그 아홉 개 중에 하나를 하게 되고요. 보너스 액션은 뭐냐면은 내가 만약에 액션, 주 액션은 이걸 했다.
네.
그러면은 이거랑 이게 보너스 액션이에요.
음.
그래서 음, 보너스 액션으로 이거 한 번, 이거 한 번 해도 되고 둘 중에 하나만 해도 되는데, 보너스 액션을 썼으면은 그 보너스 액션 쓴 거 하나당 자원 하나를 태워야 돼요. 두 개 썼으면 두 개 태워야 되고. 자, 아무튼 그렇게 되고 우주선 이동, 우주선 회수 이렇게 되는데 액션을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그냥 액션 하나 설명하는데, 자, 첫 번째 우주 임무 액션. 우주 임무 액션은 뭐냐면은, 자, 하나 이상의 우주선을 만듭니다. 각각의 에너지, 물질. 여기 이제 자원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게 물질, 에너지, 반물질이에요.
네.
그래서 이걸 했으면은, 자, 내가 가지고 있는 행성 카드 중에 하나에서 자원을 이렇게 에너지, 물질 이렇게 써, 쓰고 우주선 하나를, 얘는 여기 태양칸이거든요.
음. 네. 네.
인접한 곳에 이렇게 놓습니다. 우주선 하나, 어떻게 이렇게 놔야 되나? 아무튼 이렇게 놓습니다. 이게 우주선 생산 액션이에요. 하나 만들어도 되고 여러 개 만들어도 돼요. 빈칸으로 가고 빈칸이 없으면은 그 옆에 칸 원하는 대로 가면 돼요.
한 칸에 하나만.
그냥 한 칸에 하나만 들어갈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어디냐? 네, 식민지.
식민지 기반.
식민지화는 뭐냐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내 우주선이 만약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으면은 얘를 식민지화를, 우주선이 있는 칸에서 얘를 내가 가지고 오면서 식민지화 할 수 있는데, 식민지화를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내 토큰이 다섯 개가 있거든요.
네. 네.
게임 동안에 식민지는 총 다섯 개까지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이걸로 바꾸면서 이거를 치우고요.
네.
아, 아, 여기 놔둔다. 이건 그냥 놔두고 여기가 십육 번이라는 걸 표시해야 되니까 십육 번 행성을 여기서 찾아서 네, 네, 십육 번 카드를 가지고 옵니다.
아, 아까 그 카드.
이렇게. 근데 여기는 이렇게 두 가지 면이 있는데 얘는 식민지 면이고 얘는 terraforming 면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식민지 면으로 가지고 와서 자기 앞에 이렇게 놔두고요. 우주선은 회수하게 돼요. 이 행성을 하게 되면은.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그 뭐야 초록색 외계 행성인데, 외계 행성을 식민지화하기 위해서는 외계 행성 관련된 기술이 있어야 돼요. 요, 여기 두 개 지금 외계 행성 식민지. 얘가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야지만 식민지화, 초록색을 식민지화할 수 있어요.
네.
이게 식민지화 액션이고요. 그 다음에 기술 개발. 기술 개발 액션은 이게 이제 기술 트랙이 총 다섯 개가 있는데 처음 시작하면은 다섯 개 중에 원하는 거 두 개를 하나씩 올리고 시작할 거예요.
음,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이상의 기술 레벨 올리기. 자, 이거는 기술 레벨 올리기 위해서는 여기 표시된 자원을 내면 돼요. 자원을 내면 되는데 자원은 내 행성에서, 행성 위에서 있는 자원을 버리고, 이렇게 만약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은 이렇게 버리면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죠.
네.
이게 기술 레벨 올리기, 올리기고요.
하나가 두 개로 갈 수 있나요?
네, 그렇죠. 원하는 만큼.
네.
자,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기술 레벨 올렸는데 여기에 이런 초록색 마크가 나올라, 나왔죠.
아,
그러면은 초록색, 아, 파란색, 파란색을 한 칸 이렇게 올려요.
그 색깔.
네.
예.
이렇게 올렸을 때 여기 큐브가 있으면은 이 큐브를 바-, 즉시 받아서 행성 위에 놓을 수 있고요.
네. 어,
여기까지 오면은 재생을 하나 할 수 있어요.
네.
네, 여기 가면은 큐브 받고, 뭐 여기는 게임 끝나고 점수고, 뭐 아무튼, 아, 그리고 네, 주황색 큐브만.
이거는 주황색 큐브만 받나요?
근데 아, 이게 누군가가 여기를 지나가면은 얘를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일 점인데 이건 누가 받냐면 턴 끝날 때 이 트랙에서 제일 앞에 있는 사람이 받아요.
음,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올렸더라도 턴 끝날 때 파란색이 엎질렀으면은 파란색이 받고요. 동점이면은 둘 다 하나씩 받는데 하나 가져오고 여기서 창고에서 하나 가져와서 받으면 돼요.
아, 예. 그럼 뭐 받으면 뭐가 좋나요?
자, 그래서 일 점이에요. 게임 끝나고. 그냥 일 점 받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게 이제 기술 레벨 올리기고요.
네.
그 다음에 음, 이동. 자, 이동은 기본적으로 여기 이동 단계가 있어요. 끝나고. 근데 이동 단계 이전에 한 번 더 이동하는 거예요. 이동을 두 번 하겠다. 그래서 이동은 이제 이동력만큼 이동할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한 칸, 세 칸, 여섯 칸, 아홉 칸. 그래서 여기 있으면 이동을 못 하고요. 여기 있으면 모든 우주선이 한 칸씩 이동, 모두 세 칸씩 이동, 모두 여섯 칸씩 이동, 이런 식으로. 아, 기술을 레벨업 할 때 설명 하나 안 한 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전구 표시되어 있는 거, 전구 표시되어 있는 건 뭐냐면은 누군가가 여기 올라올 때 전구 옆에 레벨 일이라고 돼 있죠. 레벨 일이 안 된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은 레벨 일로 그냥 올라가요. 그러니까 내가 누가 먼저 치고 나가면은 다른 사람들은 그 기술을 그냥 그 혜택을 받아 따라갈 수 있다는 개념이에요. 여기 만약 여기 올라갔는데 레벨 이가 안 된 사람이 있으면은 레벨 이로 그냥 올라가요. 다른 사람들은. 자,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되고요. 이동 액션이고, 그 다음에 terraforming. Terraforming 액션은 여기에 이제 terraforming 음, 한 개 이상의 행성을 terraforming 하는데, 여기에 terraforming, 아, 여기서 이제 그 terraforming 기술이 일이면은 일짜리 행성을 terraforming 할 수 있고요. 이면은 이짜리, 삼이면 삼짜리 행성을 terraforming 할 수 있는데, terraforming 하기 위한 조건, 여기 밑에 자원이 이만큼 있어야 돼요. 이 자원이 있어야 되고, 이 행성 위 카드 위에 이 자원을, 행성을 뒤집으면서 끝나고 삼 점을 받아요. 게임 끝나고. 아, 그리고 식민지화 할 때 여기에, 여기 이런 식으로 요 빨간색 뭐 보라색인가 아무튼 이런 게 있을, 있는 걸 가져오면은 이걸 앞으로 가요. 식민지 트랙이거든요. 이걸 앞으로 가면서 하얀 자원 받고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가면은 이게 올렸다가 턴 끝날 때 일 땡이 받아오고, 뒤집어서 또 이게 있으면은 한 칸 또 가요. 뒤집을 terraforming 할 때.
네.
얘는 지금 가져올 땐 안 가는데 뒤집으면 terraforming 이게 두 칸, 식민지 트랙이 두 칸 가는 뭐 그런 카드예요.
예.
그리고 terraforming은 그래서 하나 이상을 하는데 자원이 있으면 하나 이상 원하는 만큼 할 수 있고, 이 기술 레벨이 돼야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은하계 지도, 이거는 뭐냐면은 일단 이 액션을 하게 되면은 요거 요거 이거를 둘 다 한 칸씩 가요. 파-, 빨간색 한 칸, 파란색 한 칸. 그리고 네 개를 공개하는데 이거 그 뭐야 약간 스타에서 그 컨셉 찍는 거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거를 네 개를 뒤집어요.
음,
이거 우주선 이동할 때 뒤집힌 거로는 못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무조건 들어가기 전에 뒤집어서 뭔지 보고 들어가야 돼요.
음,
그래서 이 액션을 하면은 네 개를 내가 원하는 거를 뒤집는다.
미리 뒤집어 놓고, 네.
자, 그리고 이거는 자, 에너지 생산인데, 에너지 생산은 여기 보면은 음, 에너지 개발, 요 에너지 개발 이 자원 여기 나와 있는 만큼 에너지 두 개, 네 개, 여섯 개, 일곱 개를 생산할 수 있는데, 생산해서 내가 그 가진 저게 뭐야 땅에다가 나눠서 놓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음, 자, 얘는 뭐냐면은 음, 생, 얘는 에너지만 생산하는 거고, 얘는 네, 땅에서 내가 가진 땅에서 생산을 하는데, 여기 보면 땅에서 생산되는 게 여기 표시되어 있어요.
자원.
이렇게. 그래서 영, 일, 이 개의 행성에서 자원을 생산하는데, 생산을 몇 개 하는지는 이 terraforming 레벨에 따라 달라요. terraforming이 일 레벨이면 생산을 한 군데서 하고요. 여기까지 왔으면 두 군데, 여기 두 군데. 그러니까는 내가 만약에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내가 여기 이렇게 있다. 그러면 생산 두 군데서 할 수 있죠? 여기랑 여기서 생산해서 여기서 이렇게 두 개, 여기서 이거 하나. 이렇게 생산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 세-, 생산 액션이고요.
저 카드 위에 그냥 두는 거죠, 저기도.
네, 이렇게 카드 이렇게 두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음, 반물질 생성. 반물질 생성은 여기 보면은 반물질 요 기술에 따라서 하나, 두 개, 두 개, 세 개. 이거를 반물질을 원하는 데 놓을 수 있었나? 아무튼 반물질을 생성합니다. 이건 rulebook에 나와 있을 텐데 지구에 놔, 놔야 됐던, 아무튼 어디다 지구에 놨는지 행성에 놨는지 아무튼 어디다 놔, 놓게 돼요. 그건 rulebook 보고 확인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아홉 가지 액션 중에 하나를 하는 거예요.
네.
하나를 했으면은 보너스 액션을 할 수 있는데, 보너스 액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고요.
예.
자, 이건 보면 아시겠죠? 이거는 이거 트랙 하나씩 올리는 거고, 얘는 모든, 모든 우주선이 두 칸씩 이동하는 거예요.
네. 어,
얘는, 아, 이건 아무 행성이나 놓을 수 있는 거고, 이게 지구에만 놓을 수 있는 게 이거다. 근지구 자원개발이잖아. 이거 하나하나를 지구에 놓는다.
아, 예.
이게 보너스 액션이고, 얘는 우주선 하나 만드는 거예요. 우주선 하나를 공짜로 만들었다.
공짜로?
예, 공짜로 돈 안 내고. 공짜로 돈 안 내고 우주선 하나 만들기. 그래서 이 여섯 가지 액션 중에 내가 놓은 거에 맞는 거를 두 개까지 할 수 있는데, 하나당 자원 하나를 태워야 된다는 거.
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보너스 액션까지 했으면 우주선 이동 단계인데, 우주선 이동은 이, 이 기술 레벨에 따라서 만약에 삼이면은 세, 모든, 내 여기 있는 모든 우주선이 세 칸씩 이동하게 돼요.
아, 백 칸씩. 네.
이동하는 규칙은, 자, 그, 일단 요런 별 모양은 지나갈 수 없고요. 통과할 수 없어요. 돌아가야 돼요, 무조건. 돌아가야 되고, 이렇게 뒤집혀 있는 타일 위로 올라갈 수 없어요. 그리고 이런 타일을 올라갔으면 무조건 멈춰야 돼요.
음,
그리고 다른 사람이 있는 칸은 지나갈 수는 있는데 멈출 수는 없어요.
음,
그래서 이동했으면은 이제 그 다음에 뭘 하게 되냐면은 우주선 회수. 회수는 내가 우주선을 가다 보니까 얘 못 쓰겠다 이러면 그냥 가져, 가져와도 되고요. 그리고 음, 이 지금 아, 여기 타일이 안 뽑혔는데 광산이 있어요.
음,
광산은 뒤집어볼까? 응. 어떻게 생겼냐면은 숫자 안 써있는 게 있어요.
이런 거요?
아, 이거, 이거. 이게 광산인데, 자, 광산만 특별하게 광산에서 회수할 때 어떤 특별한 기능이 있어요. 우주선 회수 단계 때 광산에 있는 우주선을 회수하면은 이, 여기 그 뭐야, 태운 자원 하나를 재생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음, 이거는 식민지 타겟이라고 부르는데, 이거 여기로 이동하면은 즉시 트랙이 한 칸 올라가요. 그리고 치우고 이어서 이동할 수 있어요. 먹고 밟고 가는 거예요.
오,
그래서 우주선 회수까지 했으면은 모든 사람이 다 턴을 하고, 그리고 나서 아까 말했던 요 진보 카드 효과를 적용하고, 그다음에 메달, 메달은 아까 말했죠.
네.
여기서 먹은, 올려놨던 걸 일 등이 가져가고 선 플레이어가 다음 사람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해서 열여섯 턴 하면 게임이 끝입니다. 그래서 점수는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여기 참조표에 이제 뒤에 점수 계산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 음, 네, 자, 행성에 남아있는 반물질마다 일 점, 까만색 일 점, 그리고 타입, 행성 타입 다섯 가지가 있어요.
네.
이렇게 보면은 빨간색, 노란색, 뭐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이, 아, 여기 참조표에 보면은 파란색, 빨간색, 뭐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거든요. 다섯 가지를 다 했으면, 식민지화 했으면 오 점.
네.
그리고 같은 거를 세 개 했으면 삼 점. 그 다음에 광산에 우주선이 있으면 이 점.
와, 좋다.
그 다음에 기술 레벨 끝까지 올렸으면은 이 점. 그 다음에 뭐 메달마다 일 점. 그 다음에 여기 근거리에 있는 식민지 일 점, 중거리 이 점, 장거리 삼 점. 그리고 음, 여기서 이제 리더십 위치에 따른 점수, 점수 받고, 그 다음에 terraforming 완료된 행성에는 뒤집으면 여기 점수 나와 있죠.
네.
이 점수 받고, 그 다음에 비밀 목표, 처음 시작할 때 목표 하나씩 가지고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네.
그래서 뭐 최소 한 개의 바위 행성 terraforming 할 것 삼 점. 달성했으면 점수 받고, 그래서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이깁니다. 자, 요 이제 기술들만 설명하면 되는데,
얍.
자, 일단 자, 여기는 아까 말했듯이 그 이동력이고요.
네.
이동력이고 일로 가는 즉시 파란색 트랙 올라가는 거고, 이 비용이고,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까지 가면은 이 점도 받고, 이제 우주선을 원래 우주선 만드는 게 이렇게 요거 이렇게 두, 두 개잖아요. 여기 있는 사람은 요거만 가지고 우주선 만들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음, 여기는 이제 자원 변환이랑 자원 이동, 이거를 자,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있으면 한 턴에 한 번, 한 턴에 한 번 얘를 저기 뭐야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아, 한 턴에 한 잠깐만. 그리고 얘는 이동할 수 있어요. 다른 행성으로 이렇게 자원을. 하나, 두 개, 세 개. 얘는 무제한. 얘는 생산량 늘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마지막까지 올리면은 이 보너스 행동할 때 하나만 태우고 두 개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음, 생산 개수 늘리는 거고, 뭐 다 설명한 것 같아요. 네, 끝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